이것만 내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어디로 가 끌고 갑니다 이러고. 네, 그러고서 끌고 가요. 대출금, <laughs> 대출금도 안 알려주고 옆에서 일일이를 눌렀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 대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고객님 오늘 전철 타고 오는데 좀 걸리셨죠?
네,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제가 오시기 전에 좀 시간을 아껴드리려고 기본적으로 지금 할부 디비라든가 이거 다 제가 올려놨거든요.
일 점 오로 보나요?
이 점 영입니다. 여러 가지가 지금 조건이 까다로운 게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는 이 차량의 용도 이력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렌터카 이력이라든가 약간 용도 이력이 있는 차들이 요즘 많잖아요. 용도 이력이 있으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차량 사고, 사고가 크면 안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키로수가 십오만이 넘어가면 안 돼요.
음.
조건을 맞추기가 좀 까다로웠어요. 그리고 또 우리 고객님이 원하셨던 차량은 또 검정 색깔 차량을 원하셨고, 이 네 가지 다섯 가지 다 맞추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일단 할부 디비를 넣어놓고 디비가 나오는 대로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거예요. 예.
어차피 방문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 저희 단지에 있는 차 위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 상태만 좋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렵게 디비를 받아놨 또 차 상태가 안 좋으면 또 골라야 되니까 저희도 그 부분이 참 항상 진행을 하면서 어렵습니다.
는데
일단 오늘도 한번 같이 한번 진행해 보시죠. 차키는 두 벌 있습니다. 제가 차키 두 벌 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저번에 제가 듣기로는 차 쪽으로 약간,
정비하고
네, 정비할 수 있고요.
그쵸, 차 쪽에는 이상 있는 건 내가 고치겠다, 약간 요런 마음으로 처음에 저,
문의주셨던 것 같아요.
자기가 손댈 수 있는 부분만.
그렇죠, 맞죠. 일단 이 차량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칠 년식입니다. 십칠 년식 이 점 영 터보 모델이에요. 엘티 모델이에요. 안에 내비게이션이랑 다 추가돼 있고, 아, 보시면은 휠이랑 다 추가돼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자, 오늘 보실 차량은 아까 검정 색깔 차량입니다. 검정 색깔이니까 기존에 이제 조금 어떤 기스라든가 요것들은, 요런 것들은 다른 차에 비해서 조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요 색깔, 검정 색깔. 짜잔. 지금 보면 휠 사이즈가 더 큽니다. 다른 이 휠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휠 기스는 약간 조금 조금씩 있는 것 같더라고요.
차량에 비해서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타이어 상태는 좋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상태는 어, 좋아요. 아주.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남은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휠 컨디, 휠이 크니까 이게 말리부가 휠이 큰 게 들어가 있는 거랑 또 작은 거 들어가 있는 거에 또 이게 외관 이미지가 완전 다르거든요.
길이 크니까 훨씬 낫네요.
이쁘죠? 확실히. 이거 말고 다른 좀 작은 휠 들어가면 약간 깡통 느낌 나가지고 제가 좀 약간 일부러 요 모델로 좀 고른 것도 있어요, 저희가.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메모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다 들어가 있고, 방금 의자 빠지는 거 보셨죠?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엔진 떨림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전혀 없어요. 엔진 소리 괜찮죠?
네, 괜찮네요.
왜냐면 이거는 직접적으로 이제 차를 운전하실 분이고 또 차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옵션으로 따지게 되면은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여기 이제 핸드폰을 꽂게 되면 무선 충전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여기 보이시죠? 무선 충전 들어가 있어요.
어, 그렇네요.
그리고 여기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 기본 옵션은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열선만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감 자체가 많이 없어요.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전방 센서도 잘 작동되고요.
드라이브 놨을 때 뭐 미션이 튀긴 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뒤, 뒤에도 한번 비춰주세요. 뒤에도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이게 전차주분이 아마 차를 좀 깨끗이 타신 것 같아요. 왜냐면 요게 이제 용도 이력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왜냐면 용도 이력 있는 것들은 회사에서 뽑아준 차다 보니까 아무리 관리를 잘하시면 분 정말 잘하는 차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소유자가 너무 많이 바뀌었으면 깨끗하죠.
저도 좀 깜짝 놀란 게 좀 깨끗해서.
그렇죠. 잘 골랐죠? 이제 말리부가 트렁크 사이즈가 기존 이 점 영 모델에 비해서는 좀 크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도 사용감이 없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제 뒷 백라이트도 보시게 되면 예쁘죠? 요거는 사고가 크게 없습니다. 사고도 딱 문짝 두 개 여기 아마 긁은 것 같아요.
이렇게 쓱
긁으면서 그냥 교환을 해버린 것 같아요. 쉐보레는 되게 보험 이력이 되게 비싸잖아요. 부품이 비싸서 한번 딱 교환하면 부품이 좀 비싸요. 그래서 아마 그냥, 그냥 교환을 해버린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앞에 라이트가 아쉽게도 이게 엘티 모델이다 보니까 에이치아이디는 아니에요. 그냥 할로겐 모델입니다. 그리고 아래 상시등이 좀 이쁘게 들어오는 게 말리부는 좀 약간 장점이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앞모습이 잘 빠져서.
음, 이뻐요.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도 지금 보면 two 채널 다 설치돼 있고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따로 뭐 추가해서 돈을 따로 드릴 필요는 크게 없으실 것 같고, 오늘 어차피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됐을 때 엔진오일 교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 핸들을 완전 돌렸을 때도 차량 떨림이나 없고 핸들이 되게 부드러워요. 바닥에 우레탄도 있지만 핸들 진짜 부드러워요.
되게 핸들 부드러운 게.
한 손가락으로 지금 돌리고 있죠. 괜찮습니다. 괜찮죠? 전체적으로. 타이어 휠이라, 휠, 휠이 진짜 여기 들어간 거랑 안 들어간 게 차이가 커요. 말리부는. 일단 그럼 가보시죠. 요걸로 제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일단은 저희가 이제 차량 검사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하셔야 됩니다. 이십삼 년 이월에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아까 십칠 년식 모델이고, 지금 키로수는 아까 말씀드렸던 십삼만 킬로 탔습니다. 사고는 보시다시피 여기 문짝 두 개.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제일 많이 보는 차량 중에 제일 꼼꼼하게 보는 게 이겁니다. 성능상에 저희가 이제 미세누유라든가 어떤 불량이라든가 이런 게 잡혀 있으면 성능 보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 저희가 하나도 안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타시다가 한 달 안에 혹시라도 엔진이나 미션, 뭐 주요 부품 이상이 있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기본 성능 보증이 되니까 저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차 팔고 나몰라라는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차를 타시면서 저희랑 연결하시면 아마 아, 이 업체가 진짜 괜찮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네, 이걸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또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고객님은 그동안 장기 렌트 요거만 이용을 하시다가 차량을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기존에 이제 저희 마이드림카에 문의를 주셨을 때도 기존에 반신반의 이런 부분보다는 약간 예전에 차량을 인천에 살 때 너무 비싸게 사가지고 그래서 중고차 거래를 안 하고 아예 그냥 렌트만 타시다가 그 돈이 너무 아까워서 저희를 믿는 마음으로 한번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아주 깔끔하게 오늘 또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 거는 지금 이제 나머지 대출 송금만 남아있고 먼저 내려가서 우리 고객님하고 같이 엔진오일 교환하고 저는 지금 또 내려가서 공업사에서 엔진오일 한번 교환하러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 여기에서 이렇게 촬영한 거는 거의 없었어요. 근데 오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이게 뭐 웃기다고 할 수는 없고 가슴 아픈 사연인데, 왜냐면 이제 허위 매물을 보고 오시는 분들 중에도 아, 이런 케이스가 있겠다, 조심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당하신 내용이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서 한번 좀 간단하게 좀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처음에는 이제 인터넷 홈페이지를 보고서 간 거죠. 음. 인터넷 홈페이지를 보니 거기에 이제 뭐 외제도 그렇고 다 오백만 원, 음. 삼백만 원 있길래 음. 그러면은 내가 이 삼백을 내고 어, 이걸 탈 수 있는 건가 싶어서 그치. 전화를 일단 했어요. 네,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갔죠. 갔는데 삼백을 일단 주니까 이건 이전비라고 하고. 그래서 차를 네, 그러면은 차를 이, 이것만 내면 되는 거예요? 왜 어디로 가? 그걸 갑니다 이러고. 네, 그러고서 끌고 가요. 그다음에 현대 뭐 어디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승인 되셨어요. 그, 이게 끝이, 뭐 대출금, <laughs> 대출금도 안 알려주고 이율도 안 말해주고.
그때 차가 뭐였어요?
그때 차가 비엠이었어요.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아, 내가 그러면은 이제 비엠 끌 수 있구나. 그런데 너무 찝찝한 거지.
계약서도 안 썼다면서요?
그게 이,
그래서 계약서도 안 쓰고 이유는 뭐 말해주지도 않고. 그래서 아, 그냥 안 할게요. 근데, 근데 그때 잘하는 친구랑 같이 갔습니다. 근데 그러면 역까지 데려다 주겠습니다. 그래서 그 분의 차를 탔어요. 그러고서 세 시간을 돌았습니다. 그래서 은근슬쩍 이제 휴대폰을 들고 옆에서 일일이를 눌렀어요. 경찰이 그냥 상황이 종료가 됐고. 어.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보시면서 왜 이걸 제가 찍고 싶었냐면, 아, 딱 하다가 진짜 이 딜러들이 안 내려준다. 맞잖아요. 하루 하셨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하루 종일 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몰래 일일이 누르시면 그냥 한 방에 끝납니다. 우리 고객님은 이제 뭐 지금 회사도 좋은 데 다니시고 하시는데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뭐 현금 유동성이 많이 없어서 아까 이전비적인 부분에서 제가 십 얼마 좀 부족했어요. 그건 제가 내드렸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랑하려고 좀 말씀.
<laughs> 일단은
지금 엔진오일만 거의 다 마무리 됐으니까 마무리만 딱 할 때 인터뷰 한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자, 오늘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어요.
네, 맞아요.
지금
뭐라고 걸쳐 입고 입고 오셔가지고.
일단 그래도 안에 있었으니까 오늘 이렇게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이제 또 많이 문의를 주셨고, 또 그동안에 또 어떤 당하신 일도 많은데 저희랑 이렇게 진행하시다 보니까 좀 어떠셨는지 한번 좀 여쭤봐도
네네네.
아, 일단 오늘은 제가 제 힘으로 스스로 산 차니까요.
될까요? 음.
<laughs> 또 뿌듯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좀 아, 뭐라고 해야지, 당했던 게 있어서 좀 불신이 있었는데 그 부분 다 해소됐습니다.
일단 차적으로 부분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까 엔진오일 다 교환을 해드렸고, 그리고 에어필터 교환했고, 까지 다 교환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워셔액까지 다 저희가 집어넣어놨으니까 따로 하실 건 없어요.
네네.
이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이드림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같이 오셨으니까 우리 같이 요거, 요거 항상 보죠. 마이드림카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네.
자, 하나, 둘, 셋.
마이드림카 화이팅!
어, 우리 고객님, 어, 마이드림카를 어떻게, 어떤 경로로 알아보시게 되었을까요?
어, 구글링을 했죠. 구글링을 해서 저신용 믿을 수 있는 장기 렌트카를 검색하시면은 뜹니다. 거기에 상단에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타고서 링크 들어왔고요.
어, 저희 유튜브도 혹시 많이 보셨을까요? 고객님?
유튜브는 다 봤습니다. <laughs> 어디 뭐 대전까지 내려가시는 거나 <laughs> 이런 것도 다 봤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도 어, 못 믿을 업체는 아닌 것 같다. 유튜브를 이렇게 까고 하는 거 보니까. 그래서 저 오게 됐어요.
실제로 영상이랑 뭐 다른 점이나 뭐 그런 게 좀 있었을까요?
아니요, 전혀 없는 것 같은데. 똑같은 것 같은데? 대표님도 딱 나오셨을 때 <laughs> 보니까 똑같으시고 뭐, 뭐 다른 게 없었어요. 네. 네, 저, 저 같으면은 나중에 뭐 또 차 바꾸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바꿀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마이드림카를 십 점 만점 중에 몇 점 정도 줄 수 있는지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항상 안전운전하면서 잘 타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